윤석열 정부 들어서 방통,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에 들어간 비용의 기준 날짜가 언제인지는 아세요? 기준 날짜.
아, 지금까지 전례가 없었던 우리 방통위 위원장 후보자님 인사청문회 이틀간 진행하려고 하, 하시는데 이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 언론, 언론 노조에게 잘 보이기 위한 정치 공세일 뿐이고 그리고 어, 이진숙 마녀 사냥에 불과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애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그 후보자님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왜 필요, 왜 실시됩니까? 아, 이동관 위원장님은 취임 삼 개월 만에 이제 어, 자진사퇴하셨고, 그리고 김홍일 위원장님은 육 개월 만에 자진사퇴하셨습니다. 탄핵소추를 발의해서 아, 방통위가 식물 상태가 되는 것을 막고자 자진사퇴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모두 민주당의 탄핵병으로 인해서 어, 일어난 사건, 사, 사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우리 존경하는 최민희 위원장님께서 얼마, 자, 얼마 전에 자, 그 보도자료를 내셨더라고요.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방통위원장 사퇴로 인해서 이 년 만에 예, 방통위원장 청문, 청문 준비 비용이 아, 문재인 정부를 초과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 년 동안에 아, 일억 삼천구백만 원이 넘는 인사청문 비용이 들어갔고, 문재인 정부 오 년 기간에 쓴 것은 일억 팔백만 원이 좀 더 됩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넘어섰는데 좀 많은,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탄핵병으로 인해서 어, 방통위원장 사퇴로 지금까지 얼마나 많-, 많은 국민 혈세와 행정 낭비가 일어나고 있는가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현재 방통위 현안이 얼마나 많은데, 어, 민주당의 어떤, 어, 언론 장악 야욕으로 인해서 낭비되고 있는 국회 보좌진, 정부 부처, 국회 사무처 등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더 낭비해야 되는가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충권 위원님, 그러면 본 위원장이 언론노조에 잘 보이려고 이틀 하자고 한다는 주장을 하시는 건, 건가요? 그거는 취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발언은. 그리고 거꾸로 우리 이제 서로 각 당의 대표로 나와 계시는데 민주당 의원이나 조국혁신당 위원께서 박충권 위원님이 용산에 잘 보이려고 그런 발언을 한다고 만약에 얘기한다면 제가 제지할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십사 일, 이십오 일 하자는 주장 있을 수 있고 이십사 일 하루 하자는 주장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를 그 위원장이 언론노조에게 잘 보이려고 이 안을 올렸다고 말하시면 그건 저와 언론노조의 관계를 너무 모르시는 얘기여서 팩트가 아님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그 어차피 말씀하셨으니까 일억 얼마 윤석열 정부 들어서 방통, 방통위원장 인사청문회에 들어간 비용의 기준 날짜가 언제인지는 아세요? 기준 날짜.
어, 이진숙 후보자의 비중 말씀하셨는데요. 이진숙 후보자여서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통위원장 후보자이기 때문에 비중이 크죠. 당연히 철저히 검증해야 하죠. 하루면 충분할지 이틀도 부족할지 알 수 없죠. 그래서 저희는 충분히 검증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판단컨대 이미 다수의 증거를 통해서 극우적인 사상을 갖고 있다라는 매우 심각한 판단을 하기에 이르러서 좀 더 구체적으로 검증을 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극우나 극좌는 반헌법적 아닙니까? 반헌법적인 인사가 맞다면 당연히 청문회를 통해서 걸러내야죠.
이 영상을 보고 네티즌들은 당당하면 왜 사퇴합니까? 당당하지 못하니까 사퇴한 거 아닌가요? 국힘 의원님, 너무 말을 버벅거리시네요. 힘내십시오. 최민희 의원님, 조용히 말 잘하시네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